안녕하세요. 장보경 타로입니다. 어, 운세 가겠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하세요. 먼저 쥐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 레터 나왔죠. 아, 가족끼리도 어떤 좋은 소식이 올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승진, 뭐 합격, 뭐 어, 좋은 거 왔으면 좋겠습니다. 사업운에서도 오더나 뭐 이런 해피한 소식. 연애운에서는 달달한 러브레터. 어, 쥐띠 오늘의 운세에서 레터, 편지 사이 나와서 정말 달달하고 기다리고 어, 희망적인 연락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소띠 운세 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에선 책사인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답답한 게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알 수 없이 뭐 베일에 쌓여 있는 거, 사업운에서도 어떻게 정확한 뭐가 데이터가 안 나와 있고, 연애운에서도 상대방을 잘 모르는 거죠. 책이 어, 그래도 좀 위에는 펼쳐져 있어요. 어, 사, 어, 사분의 일 정도는 아는 거죠. 책이 네 개인데 위에만 펼쳐져 있죠. 어, 소띠 오늘의 운세에서 북이 나와서 어, 모르는 면도 있지만 어느 정도 어, 밝혀진 것도 있어서 답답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호랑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닻이 나왔죠. 안정적으로 가족끼리도 안정적인 순조로운 항에 정박해 있죠. 직장 생활에서도 흔들림 없이 고정 안정되고, 어, 사업운에서도 어, 그 안정된 거죠. 연애운에서도 서로 신뢰하고 믿는 거죠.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닻이 나와서 닻이 고정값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토끼띠 운세 보겠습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조금 뭔가 그 느려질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연착이나 방해자 되고, 사업운에서도 넘어야 될 산이 있어요. 연애운에서도 어, 겪어야 될 이런 어, 한 고비 넘기면 또 한 고비가, 한 고비가 나올까요? 어떻든 어, 토끼띠 오늘의 운세에서 마운틴 이제 산이 나와서 조금 어, 지체되고 어, 바, 그 느려지는 걸로 보입니다. 용띠 운세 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하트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어, 하트는 다 녹아나는 거잖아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사랑으로서 다 이제 펼쳐지고, 사업운에서도 어, 사랑으로 승화하고, 연애운에서는 더할 나위 없겠죠. 어, 용띠 오늘의 운세에서 하트가 나와서 하트에 어, 정말 블링블링하고 사랑스럽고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뱀띠 운세 보겠습니다. 뱀띠 오늘 운세는 달카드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 마음이 싱숭생숭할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달에 센치해질 수도 있지만 또 달의 이제 분위기 이럴 수도 있고, 사업운에서는 어, 그 달이 찼다 기울었다에 따라서 이제 어, 매출이 있는 거겠죠. 사, 연애운에서는 어, 변덕기복도 있지만 또 분위기를 잡지 않을까. 어, 뱀띠 오늘의 운세에서 달 카드가 나와서 달에 어, 어떻든 센치 있고 분위기 있는 날 돼보세요. 말띠 운세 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폭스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결과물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여우가 이제 오리를 획득해서 뭐 마케팅이나 영업부서에 어떤 어, 좋은 결과가 있을지, 사업운에서도 횡재할 수 있겠죠. 연애운에서도 이제 내가 원하는 사람을 어, 초이스할 수 있을지. 말띠 오늘의 운세에서 여우가 오리를 잡아서 횡재하는 게 나와서 실질적으로 정말 실속 있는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양띠 운세 보겠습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어, 꽃다발이 나왔죠. 어, 가족끼리도 이제 어, 꽃다발은 좋은 거죠. 화사하고 어, 감사, 기쁨이죠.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꽃다발이니까 칭찬받고 뭐, 어, 좋은 해, 어, 부서의 행동, 행사가 있을까요? 어떻든 나, 내가 돋보이는 어, 사업운에서도 꽃다발, 꽃다발을 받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연애운에서 더할 나위 없겠죠. 양띠 오늘 운세에서 이제 꽃다발이 나와서 꽃다발에 축하를 많이 받으셨으면 기쁜 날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원숭이띠 운세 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선 낯이 나왔죠. 가족끼리도 낯이 수확을 해서 정말 좋, 풍, 풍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직장 생활에서도 이렇게 낯이 나와서 수확하고, 사업운에서도 어, 이만큼 별, 어, 돈을 벌고 이러면 나의 이제 건강도 좀 어, 스크래치가 갔겠죠. 연애운에서는 어, 실속 있었으면 좋겠죠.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에서 이렇게 수확을 하고, 어, 수확도 하지만 예기치 못한 이제 조심할 것도 있나 한번 살펴보세요. 닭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닭띠 오늘 운세에선 반지가 나왔죠. 가족끼리도 어떤 약속, 증표가 있을까요? 어, 직장 생활에서도 어, 반지는 서로 우리가 신뢰의 어, 표시고 우리 서로 어, 대표이사랑 뭐 직원으로서 돈독한 관계죠. 어, 사업운에서도 이제 반지는 떳떳한 거죠. 연애운에서도 어, 서로 약속이고, 어, 닭띠 오늘의 운세에서 반지가 나와서 반지에 서로 신뢰, 믿음이 있는 날로 보입니다. 개띠 운세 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에선 관이 나왔죠. 가족이라도 건강을 살펴야 될까요? 어떤 고쳐지지 않는 고질이 있을까요? 직장 생활에서도 어, 고쳐지지 않는 고질, 어떻게 변, 병, 변형을 하려 해도 잘 안 되는, 어, 사업운에서도 이제 어, 약간 그런 뿌리 깊은 고쳐지지 않는 거, 어, 연애운에서도 약간 고질병이 있는 거죠. 개띠 오늘의 운세에서 관이 나와서 관은 건강도 살피면서 오랫동안 내가 잠재해 있는 고질병도 있는 걸로 보입니다. 돼지띠 운세 보겠습니다. 아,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는 뱀이 나왔어요. 가족끼리도 어, 그 가족의 속임수가 있을까. 직장 생활에서도 어, 힘들고 어, 뱀은 총명하죠. 지혜로울 수도 있고, 사업운에서도 뱀처럼 지혜로운 걸 돌릴지, 연애운에서도 어떤 뱀의 지혜가 있을지. 근데 어, 돼지띠 오늘의 운세에서 뱀은, 여기에서 뱀은 유혹과 배신이니까 사람 조심, 몸 조심, 어, 조심조심 해보는 날로 봐드릴게요. 운세 달렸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